너의 몸짓 의사소통을 향상시키는 것은 포함한다. 뭘 포함하냐? 단지 아는 것 그 이상을 포함한대. 뭘 아냐면 언제 고, 고개를 끄덕거리거나 또는 언제 악수를 해야 하는지를 아는 거 그 이상을 포함한대. 몸짓 의사소통을 향상시키는 것은. 그래서 제스처 의사소통, 몸짓이라고 할게요, 그냥. 몸짓 의사소통의 향상은 그냥 단순히 지식적으로 고개 끄덕임이나 악수를 해야 되는 때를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 그 이상이래요. 어, 뭐 내용이 어려울 건 당연히 없고요, 아직까지. 당연히 improving이니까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잖아요. 굳이 병렬 찾는다고 하면은, 굳이 찾는다고 하면은 or 기준으로 이렇게겠죠? 자, 그것은 뭐에 대한 것이냐? 몸짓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거야. 음, 뭐 하기 위해? 목적이죠? 보충하기 위해. 너의 spoken된 메시지, 말로 전해진 메시지를 보충하기 위해 몸짓을 사용하는 거에 대한 거래. 어, 그리고 말해진 메시지를 보충해갖고 어떻게 하느냐? 추가한대요. 의미의 층을, 의미의 층위를 너의 말에다가 추가하는 거래. 그거에 대한 것이다. it은 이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것은 그 이상이면은 뭘 의미한다는 거냐? 이미 말로 한 말해진 메시지의 보충을 위해서 이런 제스처를 사용하고 몸짓이나 손짓을 사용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의미의 층위를 더하는 거다. 층위를 추가하는 활동이다. 그래서 open-handed gesture, 예를 들자면 이것은 가리킨다. 뭘 가리키냐? 정직함을 가리킨대요. 그래서 뭘 만들어낼 거냐? 그게 여기서 뭐 대기 이러면 안 되죠. 신뢰의 분위기를 만들어낼 거래. 음, 여기서 open-handed gesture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다 살짝 그려드릴게. 약간 만세 자세랑 비슷한데 어, 나 네 말 다 경청하고 다 받아들일 준비 돼 있어. 나 적대심 없어. 이렇게 손바닥을 보여주는 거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제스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시, open hand 몸짓. 이것은 뭐를 나타내? 정직을 나타내고 그래서 신뢰의 분위기를 up 시키는 거다. 너는 초대하다라고 하면 여기서 좀 이상해요. 초래하다, 끌어내다. 개방성과 협력을 끌어낼 수 있대요. 뭐 할 때? 네가 말할 때. 근데 어떤 상태로 말해요? 너의 손바닥이 있는데 그게 위를 향한 상태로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facing up이라고 돼 있으니까 손바닥이 하늘 보는 것처럼 오해할 수 있는데 이때는 이제 손바닥이 정면 보는 거라고 이해하는 게 더 맞죠. 그래서 흔히 말하는 뭐 with and 분사인데 그렇게 해놓을 필요 없이 with의 의미의 뿌리가 공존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보고 판단하시면 된다. 어쨌든 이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손바닥을 결국엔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어서 사람들이 오픈이 되는 거야. 개방성 그리고 협력 이런 거를 얻을 수 있는 거야. 이러한 간단하지만 강력한 몸짓이 만들어낼 수 있대. 다른 애들이 느끼게, 더 편안하게 느끼게. 그리고 다른 애들이 더 기꺼이 참여하게, 대화에. 어, 얘는 구조를 좀 봐야겠다. 자, 어쨌든 이게 이거의 효과죠. 그래서 상대가 편안하게 느끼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참여가 더 는다. 보시면 make니까 그냥 이렇게 왔잖아요. 그리고 병렬 구조를 굳이 따지면은 지금 번호 매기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얘네 두 개가 지금 병렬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그 수용도를 그려드려야겠어. 밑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어디 갔냐? This simple 그 다음에 yet powerful한 제스처가 can make 만들 수 있는데 다른 애들이 음, 첫 번째 더 편하게 느끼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willing이 뭐 be willing to라는 숙어로만 암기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게 의사가 의지가 있는, 기꺼운 뭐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이제 to 브이가 뒤쪽에서 꾸며주면은 to V 하는 데 있어서 의지가 있고 기껍다 이런 뜻이라서 이제 뭐뭐할 의지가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willing을 단독으로 형용사처럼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willing이 이쪽에 오고 그 다음에 참여한다. to engage가 오는 거죠. 그러니까 feel이랑 to engage는 별개죠. feel이랑 engage를 병렬로 보셔갖고 engage에다 to 안 쓰면 틀린다라는 얘기입니다. feel이랑 willing이랑 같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여기 to가 안 쓰고 to를 안 쓰고 feel만 있는 이유는 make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죠. 근데 to engage는 make의 영향을 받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된다. 그래서 요거 만약에 여기서 뭐 서술형으로 물어본다 그러면 이런 거 좀 볼 수 있으니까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하지만 지금까지 이 제스처 되게 중요하게 봤는데 하지만 이래. 그러면서 주의하래. 과도한 몸짓의 함정을 조심하래. 지나치면 오버하면 안 되나 봐. 그래서 과도한 몸짓의 함정을 조심하라 하면서 글의 내용이 방향성이 많이 바뀌죠. 너무나 많은 손의 움직임은 분산시킬 수 있어. 너의 메시지로부터 정신을 분산시킬 수 있죠. 그래가지고 멀리 끌어내버려. 주의력을. 그러니까 네가 하는 말에 attention이 있어야 되는데 drawing away, 끌어내버린대요. 너의 말로부터. 그럼 당연히 좋은 거 아니겠죠? 그래서 너무 많은 손동작은 주의력을 상대방이 좀 주목을 해줘야 되는데 주의력을 말에서 뭐 빼앗는다? 어, 상상해봐라. 말하는 애를. 근데 걔의 손이 움직인대, 빠르게. 마치 뭐처럼? 새처럼. 그러니까 날개 퍼덕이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겠죠? 그렇게 스피커가 이래가지고 걔네들의 메시지가 사라져버린대. 걔네들 몸짓의 카오스, 혼란 속에서. 그런 걸 한번 상상해보래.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자세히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일종의 예시인 거죠. 손을 너무 움직여 메시지가 사라지는 상황을 상상해보자. 어, 얘도 좀 할 얘기가 많이 있네요. 이 번으로 가야 되네. 첫 번째, 어, 스피커니까는 뭐 their이라고 할게요. 걔네의 손이 움직여 빠르게 새처럼. 근데 앞쪽에 얘가 있었으니까 이거를 whose로 바꾸는데 이 더블유에이치 이동이 안 일어난 게 아닙니다. 요게 이렇게 이동한 거죠. 그래서 whose 대신 뭐 이상한 거 넣으면 안 돼요. which 뭐 당연히 사람이니까 <laughs> which 당연히 안 될 거고 who도 안 되고 whom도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아이고, 색깔이 얘가 세 번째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그럼 이제 니거 해.
음
이해됐어? 그래서 이거 어떻게 얘기한다고? 점 A는 평면 P 위에 있지 않다. 점 B는
and then does로 할까요?
점과 직선, 점과 평면의 위치관계 이렇게 얘기할
And then으로 하죠.
이번엔 우리 뭐 할 거냐면 두 직선의 위치관계 얘기할 거야.
And then 걔네들의 메시지가 상실이 돼버리죠.
두 직선의 위치관계는
아, 카오스 속에서 상실이 돼버리죠. 자, 그러면 날려버리고 얘는 없애면 뭐가 사라지는지를 파악하기 어려우니까 분사로 바꿀 때 얘는 내비두고 얘를 ing로 바꾼 다음에 생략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생략. 그러면 어떻게 남습니까? Their message lost in the chaos 이렇게 남는 거죠. 그래서 요게 됐다. 얘도 서술형으로 물어볼 수도 있겠네요. 자, 그래서 결국은 그래서 뭐 손, 몸짓 쓰지 말라는 게 아니고 균형이 열쇠야. 너의 몸짓은 강조해야 돼. 너의 말을 뭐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위에서 그림자로 덮어 그걸 가려서는 안 되고 강조를 해주는 거여야 돼. 게임은
그다음 세 번째는 두 개가 만나지 만나지 않는다를 다른 말로
이걸 거고요. 그래서 뭐 내용 뭐 정리하면은
우리는 만나지 않는다. 이걸 뭐라고 얘기한다고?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그 뭐 말로 하는 구두 커뮤니케이션에서의
그럼 공간에서의 모든 관계, 이 공간이야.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써도 되겠죠? 그냥 전 쓰겠습니다. 걔네들은
마찬가지야. 이 두 직선도 어떤 어떤 형태인 것 같아? 한 점에서
뭐 너무 과해서
그다음 이건 무슨 것 같아?
뭐 의미를 가려버리거나 하면은
얘는 면 위에
안 된다라는 얘기를 어, 전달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 공간을 하나.